네. 네. 아, 네. 어제 그 최종 시안 확인해가지고 다음 주 수요일까지 저희 배송, 회사로 배송받는 걸로 업체랑 얘기 잘 했습니다. 어, 어제 분명 실장님이 그 제가 메일 보냈을 때 최종 시안 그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업체에 보냈거든요. 혹시 뭐 문제라도 있을까요? 네, 확인했어요. 아, 여기 있는 부분이 똥 같다는 말씀이신 걸까요? 이거 와인잔인데 이렇게 손에 잡고 있는 이렇게 와인잔. 아, 약간 똥 같구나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아니, 제가 또, 똥 얘기하면 <laughs> 웃겨가지고. 아니요. 아니요. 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죄송합니다. 아, 네. 저 디- 디자이너님한테 <laughs> 얼른 연락해서 똥 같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. 네. 아, 네. 업체에도 다시 전화하겠습니다. 네.